너 같은 게 처음 만났는데 졸라면 좋겠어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시간이 되실 때 검색란에 낭만 남해 한번 검색을 한번. 키가 다 했습니다. 키가 다 했어요. 자, 저희는 2시 타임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2시 타임에 한번 더 해보시고, 자, 우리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1분 뒤에 종을 울려라 시작할 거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.
아까 샀는데 안 주셨는데.
야, 공짜 아니다! 공짜 아니야! 공짜라고 생각해서 많이 와서 공짜 아니야! 열심히 달려야 돼. 자, 일단 준비! 재미삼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초등학생만 그래요.
친구가 이기는 거예요. 아시죠? 자, 점프해도 돼요. 점프해도 되는데, 점프하다 보면 통과하는 게 제일 잘할 수도 있습니다.
왜 붙이지? 가져가는 게 아니야?
한 장 더 찍으시면은 붙이고 가셔도 돼요. 뒤에 핸드폰 번호 적고 저희가 추첨 통해가지고 나중에 연락드려요.
자, 이기는 친구에게는 1대1로 드리는데,
상품은 비밀이고.
이곳에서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아, 롯데와 여기서만 구입할 수 있는 한정판! 자, 이기는 친구니까 이것은 게임 끝나게 됩니다. 준비! 오셨으면 괜찮아요? 네. 뭐, 컨텐츠가 이게 이런 느낌입니다만 컨텐츠도 잘 만나야 돼요. 준비! 출발! 이긴 걸로 해야 되겠다. 자, 이제 먹기 떨어져! 먹기 떨어져! 이러다가, 예, 이렇게 빨리 준비! 시작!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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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, 조금 더. 자, 아, 조금 더! 야, 야, 저거 다 먹었어, 다 먹었어! 다 먹었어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무조건 2,000원짜리 하나. 쿠키 거 다 사준 건데.
네.
자, 이제 고객님 이겼습니다.
이건 샀어요.
자,
남해 구상이 19,000원. 이거 뭐예요?
자, 손 말고,
이거는 연필이요.
자, 한 번씩만 더, 한 번씩만 더.
볼펜 같은 건 안 팔아요?
오케이, 이제 갈게요. 우리 친구. 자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커플 정도 남아있습니다. 준비! 준비! 시작! 자, 이거 자, 이제 밥 먹었고, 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